아. 아니, 아이, 야마. 아, 이거 위로 이거 헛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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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야, 뭐야? 아니, 이 슬라임볼 녀석들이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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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제가 살짝 중간이 이게 불안한데? 헛? 아! <laughs> 다시, 다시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. 좀 대라. 아니, 아니, 잘못 뿌렸다. 아! 아, 됐어. 아니, 이걸 왜 써? 너무 쓸모없어, 이거. 그냥 저부터 꺼내.